마가복음 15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또 제자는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시죠. 갈릴리에서는 배를 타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시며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하여 자신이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또 죄인들을 부르러 오셨고 또 죄인들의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 오셨고 또 열방을 위하여 오셨고 여러 가지 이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함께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발견하지 못하였고 여전히 눈이 어두운 상태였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으로만 이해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그들은 좋은 자리 하나씩 얻을 것을 꿈꾸고 있었죠. 이런 제자들을 이끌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해 올라가십니다. 가는 길에 세 번의 죽음을 예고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자들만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음을 또 자신이 십자가를 위하여 오셨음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다섯 가지의 논쟁을 통하여서 이 논쟁이 수용되는 사람들과 그리고 이 논쟁이 거부되어지는 사람들을 비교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십자가가 왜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십자가가 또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이해되어지는지, 이런 것이 우리 안에 논쟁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잘 수용이 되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잘 수용이 되는 사람들은 천국 잔치를 누리게 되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수용되지 못하게 되면, 즉 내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겪게 되어지는 십자가와 같은 고난들이 잘 해석되지 않으면 종교화로 전락되거나 혹은 예수를 거부하고 혹은 예수를 죽이고 복음을 짓밟는 일로 전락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이제 제자들에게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잘 수용하고 여기에 동참한 한 여인은 자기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죽음에 동참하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수용하지 못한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 죽이게 되어지죠. 우리가 어제 본 것은 그 사이에 놓였던 이 베드로와 같은 우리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면서 그분의 초라한 그분의 찢겨진 몸을 보면서 자기에게 손해가 되고 위협이 될 때 자신도 모르게 거부하고 예수님을 저주하는 그 모습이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점이 있다면, 가룟 유다는 자신이 예수를 판 것에 대한 죄책감으로 죽음을 선택하고, 베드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다시 부를 때에 참된 제자로 거듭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가운데 이미 마리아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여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이미 다 바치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한 사람들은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있진 않겠죠. 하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이 베드로처럼 나의 이익 앞에서 혹은 나의 자존심이나 내 제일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건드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복음을 짓밟거나 예수를 심지어 저주하는 일을 할 수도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존재들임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 그리고 우리에게 왜 이 십자가를 지라 하셨는지, 이것을 이제 주님의 이 십자가를 짓는 이 삶을 통해서 우리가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십자가라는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자기의 삶에 무거운 짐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무거운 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방법을 총동원하여 자기의 짐을 가볍게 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그 해결하는 방법이 더 큰 무거운 짐으로 다가올 때가 있죠. 우리에겐 주님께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우리에게 짊어지라고 합니다. 주님은 이 십자가는 결코 무겁지 아니하다. 나에게 와서 배워라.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삶을 우리에게 초대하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참된 쉼과 안식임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날마다 자기는 죽노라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그냥 의미 없이 죽는 게 아니고 자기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끊임없이 십자가 앞에 자기를 해석하고 자기를 내어드리고 주님의 입장으로 나의 삶에 일어난 일들을 살피는 이런 애씀이 우리 안에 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 쉽게 종교화로 전락합니다. 아주 익숙하게 예배를 드리고 아주 익숙하게 종교적 언어를 사용하고 아주 익숙하게 교회 봉사를 하면서도 십자가와 아무 관계없는 그런 종교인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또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주님을 부정하거나 혹은 교회에 거치는 돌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예 작심을 하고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뜰에서 하는 재판을 마치고 이제 유대인의 이제 총독이었던 빌라도의 법정으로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빌라도의 판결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보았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직전에 1년에 있었던 4개의 장면을 통해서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뜰에서 했던 재판에서는 네가 그리스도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음을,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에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보여주었죠. 오늘 이제 빌라도의 법정에서는 계속 반복되는 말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계속 반복해서 언급이 되어집니다. 당시 그 유대를 통치하고 있었던 로마는 유월절을 기하여서 십자가의 사형을 집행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유월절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로 이 예루살렘 길목에 이 십자가를 세워놓고 사람들을 매달아 놓아 공포심을 자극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십자가는 교회 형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십자가인데요. 원래 이제 유적으로 발견되어진 십자가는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십자가와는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엉덩이를 이제 걸칠 수 있는 자그마한 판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십자가를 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끔 십자가 보면 십자가 밑에 하나 조그만 그 가로로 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틀로 유적들이 나와서 이제 이걸 따르는 교회들은 그렇게 생긴 이제 십자가를 형상으로 만들기도 하죠. 그래서 그 세로는 세워놓고 가로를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서 매달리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그 로마에서 사용했던 방법이 죄수 중에 한 명을 풀어주는 행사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이제 유대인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누구를 풀어줄 것인가, 이 군중들의 여론을 들으면서 한 사람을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죄수에 대해서 모든 관심이 그쪽으로 집중될 수 있도록 여론을 몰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를 다스리던 이 로마에서 사용했던 방법이죠. 다른 곳에서 보다도 이 유대 땅은 통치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미 성도님들이 아시듯이 분봉왕도 세우고 총독도 세우고 이런저런 방법을 세우죠. 또 헤롯을 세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로마가 통치가 어려워서 그 땅 출신의 사람을 왕으로 세운 거였어요. 또 헤롯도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스룹바벨 성전을 확장해서 헤롯 성전도 만들어주게 되어졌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유대인들을 통치하려고 애를 썼는데 사실 잘 효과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AD 70년에 디도 장군이 뒤에 이제 황제가 되는데 와서 이제 다 몰살시켜 버렸습니다. AD 66년에 밀란이 일어나서 다 내려와서 이제 유대인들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다 무너뜨리고 헤롯 성전도 다 부셔버리고 유대 땅은 완전히 황무지로 다 바꿔버리게 되어지죠. 예수님은 그 빌라도 법정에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죄목으로 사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목을 찾지 못했는데 그들의 민란이 걱정되어져서 사형을 언도하게 되어지죠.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는 몇 번 해드렸는데 간략하게 하면 빌라도는 이탈리아에 있는 아주 시골 동네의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입지전적으로 이 총독까지 오르게 되어졌는데요. 사병에서 시작해서 온갖 전쟁을 다 겪으며 바로 이 총독의 위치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로마 제국에 있는 사람들의 소망은 로마 도시로 가서 자기의 삶을 지내는 겁니다. 로마 도시에 사는 장군들이나 정치인들은 모든 혜택을 다 누리는 엄청난 권력을 누리게 되어졌죠. 근데 이 로마 도시에 가서 살 수 있는 군인이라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것이 자기들의 식민지 중에 먼 곳에 가서 생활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보통 군인으로 되어지면 로마는 한 20년을 돌아다니면서 군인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제 마지막 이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이 유대 땅에서의 총독 생활을 잘 마치면 꿈에도 그리던 로마 도시로 이제 로마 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민란이 일어나면 자기에게 큰 오점이 되어서 이 꿈에도 그리던 로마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듯이 이 지휘관들이 별을 달기 위해선 진급하려면 예하 부대에서 사고가 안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예수를 안 죽이면 큰 민란이 일어날 것 같아서 죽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가 무슨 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빌라도는 정의롭게 공의롭게 재판하지 않은 큰 죄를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신경에 빌라도의 이름이 딱 박혀가지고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도신경에 빌라도가 들어간 중요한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역사적 사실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빌라도의 이름을 넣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존재 자체가 역사성이고 이 빌라도의 예하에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사형을 언도받게 되어졌고 군인들에 의하여서 채찍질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군인은 레기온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4,000명에서 6,000명 되는 엄청난 큰 군대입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와 함께 움직이는 그런 호위무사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돌아가면서 밤새 이제 고문을 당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채찍을 맞게 되는데요. 이 채찍은 로마에서는 세 종류의 채찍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채찍은 이제 회초리인데요. 이것은 이제 로마의 자유인들, 그 로마 시민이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범죄했을 때 회초리로 이제 태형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막대기입니다. 이제 몽둥이죠. 이 몽둥이로 때리는 것은 군인들이 범죄하였을 때 태형으로 이 막대기로 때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여기 나오는 이 채찍은 죄수들, 노예들에 대하여서 형을 집행할 때 쓰는 것인데요. 끄트머리에 쇠붙이나 동물의 뼈가 매달려 있어서 이 채찍을 때리면 몸을 감기면서 뜯어내는, 살집을 뜯어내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록들에 의하면 살집이 뜯어지면서 뼈가 드러나고 내장이 쏟아져 나오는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채찍을 맞으심으로 온몸에 모든 기력이 빠져서 십자가를 지지 못하는 상황까지 되어졌지요. 이 로마의 군병들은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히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조롱을 합니다. 이것은 로마 군병들이 이제 그 로마의 황제였던 케샤르 가이사에게 하였던 그런 인사법입니다. 그래서 아베 카이사르 하면은 이제 그 평안할지어다 가이사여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게 로마 황제에게 했던 인사법을 인용하여서 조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심이, 그의 찔리심이 우리의 나음이 되어지고 우리의 허물을 덮기 위한 주님의 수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떤 동정심이나 혹은 극적인 효과로 이야기할 수도 있을 텐데, 우리 성도님들의 이 새벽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이 죽으셨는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찔림이 나를 낫게 하였고 그분의 상함이 우리를 고쳐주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죠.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누군지 계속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성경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고 유대인의 왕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왕이고 여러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요? 어쩌면 제자들이 생각했던 그런 예수의 한 일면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를 잘 믿음으로 내 삶이 좀 더 나아지고, 예수를 잘 믿음으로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예수를 잘 믿음으로 내가 괜찮은 사람이 될 것을 생각하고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이 우리를 따라오라고 했던 그곳은 우리의 몸이 갈기갈기 찢겨지고 조롱을 받고 수치를 당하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곳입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 예수를 쫓아간다는 것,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 그다지 낭만적인 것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아 보이는 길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길로 주님이 우리에게 초대하십니다. 너희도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너희도 채찍을 맞을 수 있느냐? 침뱉음을 당하고 창에 찔릴 수 있느냐? 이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가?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목사인 저 역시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이 걸었던 그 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내가 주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주님을 바라보는데 그 어떤 주님을 보고 있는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제자들이 꿈꿨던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 와서 내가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같이 묵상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